소요리문답 백이 문입니다. 자, 주기도문 이제 두 번째 시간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옵고, 그 다음 오늘 뭐 할까요? 나라. 예, 무슨 나라요? 하나님의 나라에 관련된 내용을 다루겠지요. 자, 두 번째 기도에서 우리가 구하는 것이 뭐냐? 사단의 나라가 멸망하고 은혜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하늘나라, 우리 가운데 거하셔서 영광의 나라가 속히 임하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두 번째도 예, 하나님 영광과 그 뜻에 연관되어 있다 하는 거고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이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니까 어떤 하나의 공간적 개념으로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러나 예, 하나님께 순종하는 삶이라고 하는 걸 통해서 볼 때 예, 통치의 영역으로 보시면 되겠어요. 예, 예, 아무리 공간 가운데 있더라도요, 예, 그분의 통치 안에 들어있지 않으면 그건 하나님 나라가 아니죠. 음, 그것은 바로 지옥이고요. 사단의 나라가 됩니다. 자, 조문을 볼까요? 둘째 기도에서 우리가 무엇을 구합니까? 자, 주기도문의 둘째 기도가 나라 임하옵소서라고 하는 의미는 사단의 나라가 멸망하고 은혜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흥왕하여 우리와 모든 다른 사람으로 하여금 그리로 들어가서 항상 있게 하시고 또 영광의 나라가 속히 임하게 하옵심을 구하는 것입니다. 이제 지금 첫 번째에서 세 번째 우리 간구는 바로 영광이라는 단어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오늘 이 땅을 살아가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이후로부터 또 종말에 이르기까지 이미 하나님 나라는 임하였고요. 통치, 섭리하시는 통하여 하나님의 나라. 이 세, 세상의 역사는 흘러가지만 그 하나님의 또 역사는 더 도도하게 흘러서 역사의 종국의 완성을 이뤄내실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옵소서라고 하는 이 의미는 이 땅에 우리가 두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원하심, 주님의 놀라운 뜻, 구원의 모든 유익들이 오늘 이 가운데 임하고 이루어지게 해달라 하는 것으로 간구하는 겁니다. 주님, 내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지만 세속적인 것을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의 나라, 이 땅의 성공과 행복을 위하여 붙잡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뜻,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들을 붙들고 살아가는 그 영광된 삶을 붙들고 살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이 바로 둘째 기도의 내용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 시선을 두고 살아가지만 그러나 여전히 고개를 들어서 영적인 안목을 열어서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